잠깐만, 아직 괜찮아. 아직 크피와 강공피 공포 남아있어. 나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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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셋, 둘, 하나 하면은 연다. 셋, 둘, 하나. 하! 대요리 유튜브 채널 유일의 컨텐츠 에코작 컨텐츠 또 와버렸습니다. 예, 이번에 또 아우구스타가 출시됐죠. 그래서 명함 기준으로 에코작을 할까 이렇게 생각 중인데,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아우구스타는 명함일 때랑 3돌일 때랑 6돌일 때랑 에코 세팅이 달라. 여러분들 만약 풀돌이라면은 크피라던가 이제 공퍼를 이제 고려할 수 있겠지만은 3돌 아니면 명함 유저들은 무조건 4코는 크리로 하는 게 맞아. 그러니까 지금 기본 상태가 전무 기준으로다가 25%잖아요. 만약에 부업에서 31%의 크리를 맞추면은 그래봤자 크리티컬이 56%야. 거기서 파수인을 쓴다고 쳐봤자 68%고 너무 낮단 말이야. 68%면은. 아, 나는 리트하면 되는데? 되긴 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 차라리 사코했다가 크피 가가지고 크리티컬 90% 맞추는 게 무난할 거예요. 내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중간중간 크리 안 뜨는 것보다 거의 확정적으로 뜨는 게 사이클이 좀 더 빨라. 그렇게 되면은 파수인 버프를 뺐다 쳤을 때 크리 한 78%, 그 다음에 크피 한 220% 아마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이 명함으로다가 에코를 맞춘다면은. 그래서 한 번에 이제 종결 맞추려고 존나 파밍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우구스타는 영광의 칼날로 만들어진 왕관 이거 3셋 나머지 2셋은 울려퍼진 뇌음 이거 2셋으로 전도 피해 10% 챙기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만약에 상리오를 세팅하셨던 분들은 이미 전도 2셋을 맞추셨겠지. 그래서 저도 기존에 상리오 낀 게 있기 때문에 상리오 이제 뜯을 시간이지. 야, 이거 잘 뽑았잖아. 사실상 종결 2개 이미 가져가고 보는 거나 마찬가지지. 상리오야, 그렇게 됐다. <laughs> 자, 그렇게 되면은 3셋만 좀 빡세게 맞춰주면은 된다. 우선은 사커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차피 풀돌까지 갈 거기 때문에 크피로다가 세팅을 해보도록 하고요. 와, 크피 많다. 한 20개 된다. 설마 여기서 종결 못 나오겠어. 맞아, 참고로 플로로 이후로 최소 6400개 더 많이 모아왔어. 음파톤도 1400개예요. 그리고 조파수 조절기도 89개입니다. 존나 모았다. 부족할 일이 없습니다. 자, 말이 너무 길었네요. 바로 들어갑시다. 자, 사코 크피부터 종결 간다. 대요리 종결 뽑는다. 시작부터 HP야? 와, 진짜. 자, 크리! 크리 6.9. 강공! 그래! 좋아! 아우구스타 유효! 크리티컬? 크리티컬 피해? 강공피 공퍼? 공명률. 아우구스타는 공명률 제가 몇 번 사이클 굴려봤는데 사실 한 120만 되더라도 굴러가긴 굴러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 나 좀 쫄림 하면은 130%까지 맞추셔야 돼요. 왜냐면은 아우구스타의 강화궁 말고 기본 궁이 강화 공명 스킬 게이지를 또 채워주기 때문에 무조건 한 번 굴려야 돼. 그래가지고 공명효율을 어느 정도 챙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크피! 13.8! 뭐지? 벌써? 아, 근데 이거 에반데? 아, 개짜치는데? 님들 이거 써요? 난 안 써. 갖고만 있자. 쟁여만 더트. 나중에 아무것도 안 떠가지고 결국 쓰게 됨. 첫발이 끝발이란 말이 있잖아. 벌써부터 불안한데? 크피! 크피 13.8! 아니, 또 13.8이야, 왜? 크리! 7.5! 아니 붙을 거면 좀 좋은 놈으로 붙든가. 이렇게 붙는 걸 누가 원해? 아, 에바야.
와, 공포. 이거는 크크공이야? 이거는 크크강이고 이건 크크공이야? 아이씨 진짜. 내가 원하는 에코작은 명품 가방 크크 다 상호, 그 다음에 강공도 좀 붙고 공포도 좀 붙고 약간 그런 건데, 이거는 그냥 동대문에서 산 짝퉁 가방 안 써. 야, 나 아우구스타 풀돌이야. 어? 짜친다는 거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 붙음? 뭐냐? 공포. <laughs> 방방 타고 싶었던 거야? 아하. 크피 그 12.6. 아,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안 써. 크피 15%. 나이스. 15%는 먹을만해. 야, 한번 가보자. 가자. 야, 나올만하다. 이씨, 아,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 기대하지 않았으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 바이킹의 말로. 왜 상남자들이 요즘 세대에 없는 줄 알아? 상남자들은 다 죽었기 때문이야. 아니 초반에 크크운 다 썼어. 아, 크피 13.8. 아, 짝이야. 아, 크피 다 굴렸는데? 나머지 거는 깡공 이딴 거밖에 없는데? 우선은 있는 것 중에서 5렙짜리 돌립시다. 자, 강공격. 자, 여기서 크크. 크피 16.2! 왔다. 자, 크리 공포. Let's go. 예! 오케이, 사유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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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강공피, 크피, 공요, 크리, let's go. 이거지. 이거 쓰려고 내가 에코작 했겠네. 이런 거 쓰려고 에코작 했지, 내가. 휴. 오케이. 갑자기 명조가 재미없다고? 왜? 나 너무 재밌는데? 대요리는 너무 재밌어요, 명조가. 자, 4코, 크피, 강공피, 크피, 크리, 공요. 자, 띄웠고요. 예. 자, 이제 3코랑 1코로 갑시다. 에코작 할 게 줄어든 만큼 더 빡세게 종결작을 뽑아봅시다. 우선은 3코 하나는 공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전도 속성으로 해야 돼요. 자, 가봅시다. 솔직히 속공이든 속속이든 부업 잘 나오는 게 최고입니다. 예. 물론 속속하면 기분은 좋지. 바로 크리 7.5. 진짜냐? 여기서 상남자식 해가지고 바로 크피, 강공, 공요, 공포, let's go? 아, 케냐예요. <laughs> 크리 6.3. 아, 6.3. 공해피, 아, 안 써. 뭐 공해피요. 카카로인 줄 알아 지금. 여러분들 에코작을 할 때 무조건 아, 최소치는 이 정도로 나오겠구나라고 잡고 에코작을 해야 돼요. 어쨌거나 저쩌거나 안 나오면 써야 되거든. 아니 공해피 그만 주라고. 아니 무슨 카카로 에코작인 줄 알아. 와, 다 썼네. <laughs> 나머지 거는 그냥 싹 다 전도로 바꿔버립시다. 예. 어차피 주업 변환기는 많아요. 여러분들이 주업 변환기를 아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이런 데 쓰라고 원래 있는 거야. 근데 확실히 에코가 3개라서 난이도는 확실히 줄긴 한다. 그러니까 3셋이 옛날에 비해서 훨씬 나아. 옛날에는 무조건 5개 다 맞췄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3셋만으로도 발동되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보면 완화죠. 기존에 에코작을 해놓은 사람들을 배려하는 거야. 전도 20개 바꿨고, 설마 여기서 종결 하나 안 뜨겠어? 가자, let's go.
공에피 그만 달라고. 아니, 상리오 아니라고. 확률 고쳤나? 확률 패치했나? 크피! 크피! 12점! 아, 쓰기 싫어. 더 즐기려고 일부러 최저업 뛰었대. <laughs> 허허, 너 정말 핵심을 찔렀어. 남은 거 다 바꿔먹자. 여기서 안 뜨면은 다시 에코런 해야 돼. 아, 뭔 최저업이야. 사나이가 가오가 있지. 나 명조 스트리머 대요리야. 어? 에코작의 초고수라 이 말이야. 어? 3코 있는 거 싹 다 전도로 바꿔먹었다. 여기서 크크 상업 하나 안 나오겠어 설마. 안 나오면 내가 쿠로게임즈 본사 찾아감. 야, 그렇게 막 큰 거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크크했다가 강공했다가 공포했다가 깡공했다가 공명효율만 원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크피! 크피 16.2! 큰 거 아니야? 대요리 종결 뽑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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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아까처럼 강공피 크리 공명효율 공포 let's go. 슛! 크리 8.1? 아, 개짜치는데? 우선은 그래도 크피에다가 크리 높으니까 갖고만 있자. 그래도 크크에다가 강공피는 띄워야지. 크피! 크피! 15%! 아무런 찍다. 야, 이거 한 줄씩 가볼게. 10피 강공피 10%! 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자, 과연 크리 공포가 뜰 수 있을까요? Let's go! 크리 공포! 공포! 깡! 크리 어디 갔어? 크리 떴으면, 사유요 종결인데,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진짜 아쉽다. 종결 나올 뻔했는데. 자, 우선은 다 1레벨 돌렸고, 아직 아래 이제 곰탱이 돌려보죠. 곰탱이가 다 남았습니다. 곰탱이까지 5렙 다 돌려보고 나서 공요 9.2 좋아. 크피! 크피! 13.8. 아, 13.8. 근데 13.8이어도 나머지 옵션 좋으면 써야 돼. 크리! 크리 6.9. 아, 야, 아니, 야, 아니, 이거 이상해. 주작이야. 아니, 어떻게 맨날 이래. 아. 야, 여기도 유효, 여기도 유효 나와가지고 5 유효 나오면 쓸게. 4유효? 아, 씨. 아, 잠깐만. 아, 우선은 아래 거 한번 해보자. 아직 남아있잖아. 어차피 아우구스타 에코작 할 때 쓸 거 아니면은 방치해야 되는데. 크리! 크리! 9.3! 쉿. 쉿. 깡방. 아이씨, 잠깐만. 아직 괜찮아. 아직 크피와 강공피 공포 남아있어. 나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안 볼게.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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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셋, 둘, 하나 하면은 연다. 셋, 둘, 하나. 하! 아이씨. 야마, 진짜. 아니, 여기 크피였으면은 공포 10% 했다가, 공명률 했다가, 크리 9.3 했다가, 아니, 아. 그런갑다 해야 됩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뭔 뜻인지 알아요? 나도 몰라요. 물은 물이요, 강은 강이로다. 강공피 8.6. 좋아. 이대로 진행해. 공명률 좋아. 야, 여기서 크크 붙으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햄버거 3개 쏠게요.
떴겠냐고. 어? 난 절대 지는 도박 안 해. 떴으면은 쓰바 그냥 제자리 공중제비 돌았지. 크피 크피 12.6. 마마. 아, 그냥 이거 써야 돼? 아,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아, 안 쓴다며. 누가요? 제가요? 이걸요? 왜요? 크피 16.2. 킹마하다. 공포. 진짜? 아, 마지막까지 혹시 모르니까 크리. 아, 개짜침 안씀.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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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5. 야, 이거 모른다. 야, 여기서 크피 강공피 아직 몰라. 여기 상업 나오면 돼. 10피. 아이, 짱. 야, 근데 뭘 해도 이것보다 좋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이거라도 돌리자. 나머지 5렙 다 돌리죠. 크리 크리 8.1. 야, 이거 그냥 크게 한번 가봐. 크피 강공피 공포 let's go 슛 빰. 아이, 안 떴네. 크피 크피 몇이냐? 15%? 이거 아직 모른다. 공명률 8.4%? 이거 아직 모른다. 아까 그 사업 먹은 거에 상위 호환일 수도 있어. 여기서 상업 뜨면은 아, 아이씨. 갑자기 개짜 처짐. 아, 강공피. 아, 여기 크리 뜨지. 갑자기 개짜 처지네 진짜. 몇 개를 날린 거야 지금. 옵션 하나 고정권 넣어줘야 된다니까. 크리 9.3. 야, 가자. 야, 사실상 이게 마지막 기회다. 여기 있으면 내가 햄버거 쏠게. 3업인데? 아이씨, 결국 이거 딱 두 개 건졌네요. 야, 이거는 공명효율 크크 강공이고 이거는 크크 공퍼인데 크크가 상업이야. 예, 우선은 그냥 이거 4유효 쓸게요. 자, 우선은 이것도 4유효, 이것도 4유효, 이것도 4유효, 그 다음에 이것도 4유효입니다. 야무지게 띄었어요. 자, 이제 1코 남았습니다. 1코 파밍 오지게 했거든. 자, 1코 5유효 let's go. 설마 안 나오겠어. 레알 킥킥. 어? 크리! 크리! 8.7! 벌써? 설마? 진짜? 바로 빠른 투입. 크피, 강공피, 공퍼, 공명효율 슛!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우선은 처음 분위기가 좋았어. 강공피 8.6 좋아. 슛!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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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최상호 떴다. 잠깐만. 야, 이거 크피 뜨면 나 진짜 햄버거 뿌릴게. 자, 과연 크피가 뜰 수 있을 것인가? 10피. 아, 제발. 슛! 깡공. 아, 제발. <laughs> 크피 떠줘, 제발. 아, 제발. 나 안 볼게. 슛! 나 안 볼게. 떴을까? 떴어도 제발. 12.6이라도 그냥 쓸게. 자, 하나, 둘, 셋. 아, 몇 개월 만에 본 최상업인데 진짜. 강공피 10% 상업 좋아. 크리! 크리! 7.5. 아모른 직다. 크피?
나왔다. 강공 피크크 셋다 상업. 와, 떴다. 공스도 괜찮네. 마지막 공포 공유 깡공. 괜찮네. 강공 피크크 상업 떴어. 써야지 이거는. 우선 이 상태에서 크피 271, 크리 63, 공요 128, 깡공 2746. 되게 잘 나오긴 했네요. 그냥 우선 이렇게 끝낼게요. 여기서 사유효, 자, 강공피, 크피, 공명효율 크리티컬, 그 다음에 공명효율, 크피, 크리, 그 다음에 강공피, 그리고 상류 뜯어온 거 공효, 크리, 크피, 공퍼, 그 다음에 크피, 강공피, 공퍼, 크리, 그리고 강공피, 크리, 크피. 대부분 다 상업이에요. 그래도 옵션 잘 나왔으니까. 이렇게 해서 명함 상태 아우구스타 깡공 2746, 공명률 128%, 크리 63.8, 크피 271%, 270은 넘겼네요. 저는 지금 크리가 38%를 먹은 상황이거든요. 이래도 63이야. 여기서 그러니까 파순이랑 같이 쓰면은 크리가 75가 돼. 여러분들이 여기서 4코 크리를 가져간다 치면 85가 되거든요. 물론 저는 크리 잘 먹었다는 가정하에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크피가 한 230 정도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선택이야. 나는 그냥 편하게 하겠다. 크리 끼는 게 정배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만약에 아우구스타 2도를 하게 되면은 크리가 150까지 오버되더라도 크피로 치환해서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4코를 크리로 가는 게 손해가 아닌 거임. 근데 어차피 저는 6돌 아우구스타기 때문에 크피를 에코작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점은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강공도 지금 48%죠. 많이 올랐다. 이 정도면은 피해 보너스 되게 잘 얻은 거야. 그래서 아우구스타 에코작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잘 뽑았네요. 3셋이다 보니까 전도 두 개를 미리 긁어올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자, 썼던 거 다 한번 반환해봅시다. 근데 반환해도 개봐야 35%밖에 payback 안 해줌. 과금하시는 분들은 요리님 35%면 완전 해자 payback 아닌가요? 이럴 수 있는데 과금이 아니잖아. 갤럭시 스토어에서 만약 35% payback을 해줬으면은 공주제비 돌면서 이재용 빨아줬. 자, 1,500개? 와우. 이렇게 하면은 4,600개? 그럼 거진 1,800개로 에코 3개 종결 찍은 거네요. 딱 평균치로 한 것 같아요. 음파통도 거진 원래대로 돌아왔네. 그래서 아우구스타 에코작은 우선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았다. 짝짝짝짝. 저번에 플로로 에코작 할 때 좀 고통받았는지 쿠로 게임즈가 딸깍딸깍 좀 해줬어. <laughs> 농담이고. 자, 이거 맞춘 김에 탑 한번 가보자. 며칠째 지금 에코런 하다가 이제 맞춘 거라서 궁금하거든요. 탑 한 번만 쳐보자. 딜 몇 나오는지. 전도 5셋에서 원래 끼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때 사이클 다 돌렸을 때 북 막타가 한 23만인가 떴었거든. 20만인가? 자, 플레르 드리스한테 한번 써봅시다. 자, 다 껴져 있고. 자, 명함이죠. 아직 돌파 안 했어요.
새롭게 탄생하리.
오케이. 자, 바로 한번 해봅시다.
사이클 잘 굴러가네요. 와, 내려찍는 25대 25만. 자, 과연? 막타댐.
이걸로 충분해.
와, 크리 안 터졌어. 그래, 보이죠? 크리 안 터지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4코 크리 맞추라고 한 겁니다. 이거 크리 터졌으면은 원트 났을지도?
함께 싸우자. 승리의 환호! 끝내주지. 왕의 길에서 승리를 넣어드리.
오케이. 파수인 명함이에요. 자, 이번에는
드디어 타올라라.
28만. 와, 사이클 잘 굴러가죠. 공명률 128%라서 사이클이 확연히 잘 굴러갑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저는 파수인 명함에다가 아우구스타 명함 이렇게 했는데, 그 그리핀 내려찍는 댐지도 거의 궁 막타딜 정도로 박히거든요. 의외로 이거 막타딜이 잘 박히거든. 그래가지고 명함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잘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여준 이유가 그거야. 지금 파수인 버프 받은 상태로 76%인데 이거 크리 받았으면은 바로 확정 크리 떴을 거 아니야. 그럼 지금보다 사이클 더 줄어들었을 거란 말이야. 크리 안 터지니까 한 번 더 돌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4코는 크리티컬로 맞추시는 게 좋다. 명함이신 분들은. 와, 버프 받으니까 공격 4000이네. <laughs> 개쩔기네. 아무튼 예, 아우구스타 명함 되게 만족스럽네요. 이번에 에코작도 만족스럽고 성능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또 유노 에코작도 남았는데 유노 에코작도 잘 됐으면 좋겠다.
Missing someone.